가슴 마사지 해주셨는데 아플 거예요 하셔서 얼마나 아플까 했는데 진짜 소리 질렀고요. 진짜 소리 질렀어요.
말해봐요. 저한테 왜 그랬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새벽에 좀 충격을 받은 건 그 무통 주사도 이제 다 들어가서 제거를 했는데 아랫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아프면 소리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소리가 안 나오고 아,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뭐 인스타나 에스엔에스 보면은 막 하루 만에 그 수술 당일에 걸었다, 뭐 다음날 걸었다, 뭐 요런 거 올라오는데 병원 측에서는 그게 되게 위험하대요. 그러니까 제가 당일에도 걸-, 걸어도 되냐 이렇게 여쭤보니까 그거는 되게 위험하고 이렇게 핑 돌 수가 있대요. 그래서 다음 날부터, 수술 다음 날부터 그렇게 시도를 하라. 오전부터 신생아 면회 할 수 있었는데 오전에 가도 되냐 여쭤보니 거기 가서 쓰러져서 이렇게 오시는 산모분들도 많대요. 어, 아침도 되게 뭐 많이 나온다.
어, 이거 밥 먹어야 돼. 쟁이 꿈꾼다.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라. 귀여워, 조그매. 잘 자네.
다둥이들은 어떻게 그렇게 다 먹지?
그러게. 이 과정을 다 어떻게 견뎠을까? 이쁘니까 견뎠겠지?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제왕절개 수술을 하고 이 일차가 됐는데요. 어제 일 일차에 이제 페인버스터를 뗐고 오늘 무통을 뗐고 남편이 그 샴푸실에서 머리를 감겨줘서 포송포송해져서 나왔어요. 그래서 너무 시원하고 기분이 좋았고, 근데 어제 이제 인스타그램 영상 보면 빨리 회복하는 방법에서 마취제들 그 통각 좀 덜하게 하는 그 시즌 활용해서 몸을 많이 움직여라고 하잖아요. 의미를 좀 알 것 같아요. 어제 페인버스터 떼고 나니까 그 배 쪽에 이렇게 제왕절개 수술을 한 그 부위에 작열감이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럴 땐 참지 말고 좀 진통제를 놔달라고 하라. 이걸 봐서 자기 전에 진통제를 놔달라고 해서 진통제를 맞고 잤고, 소변줄을 이제 제거를 했는데 어, 그때도 깜짝 놀랐어요. 그거를 이제 확 잡아 빼서 방광이 제 기능을 스스로 하게끔 해야 하는데 그때 조금 첫 소변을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안에 봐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고통이 좀 동반이 돼요. 그래서 어디서 그때가 되기 전에 진통제를 맞아두는 게 좋다 해서 저는 맞고 과정을 했는데도 고통이 좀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는 피, 수술 후에 죽은 피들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그 놀라지 마시고 그 피가 언제 어느 정도까지 계속 나오냐 여쭤보니까 산욕기 동안 계속 나온대요. 산욕기가 삼 주 되잖아요. 병원 입원 일 주, 조리원 이 주 보통 이런 식으로인데 그때까지는 피가 계속 비칠 거라고 하고, 그리고 제가 오늘 새벽에 좀 충격을 받은 건 그 무통 주사도 이제 다 들어가서 제거를 했는데 아랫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아프면 소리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소리가 안 나오고 <laughs> 이렇게 아랫배가 막 몇 번 아팠는데 그게 이제 자궁수축이 일어나서 훗배앓이라고, 그 어디선가 제가 그 용어를 이제 제왕절개 검색하면서 훗배앓이라는 용어를 많이 봤는데 직접 <laughs> 겪어보니까 와, 이거구나. 되게 아파요. 훗배앓이가 아프고 그거에 대해서 좀 좋아질 수 있는 방안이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을 찾아보니까 그냥 시간이 지나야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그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있던 것들이 하나씩 없어지면서 이렇게 활동은 좀 편해지는데 고통은 또 다시 따라와요. 그래서 그 훗배앓이랑 그 수술 부위 작열감이 막 엄청 쓰라리고 따갑고 막 아픈 거예요. 그래서 배 아플 때도 물어보니까 어, 당연히 아픈 거 맞고 그렇게 아파야지 이렇게 배출이 되고, 수술 부위도 너무 아프니까 너무 따갑고 쓰라리는데 맞냐 했는데 뭐 당연히 수술했으니까 맞고, 아 이거는 그냥 아픈 거구나 하고, 보통 그 진통제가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열두 시간 주기로 보통 많이 맞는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다음 타임 맞을 수 있을 때마다 병원 나갈 때까지, 조리원 가기 전까지 이제 진통제를 요청드려서 맞고 조리원에 갈 생각이고요. 너무 아픈데 근데 하루에 두 번 신생아실 아기 볼 수 있거든요. 오전하고 오후에. 너무 아프긴 하지만 아기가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어제부터 그렇게 아기를 보러 가고 있는데, 아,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뭐 인스타나 에스엔에스 보면은 막 하루 만에 그 수술 당일에 걸었다, 뭐 다음날 걸었다, 뭐 요런 거 올라오는데 병원 측에서는 그게 되게 위험하대요. 그러니까 제가 당일에도 걸-, 걸어도 되냐 이렇게 여쭤보니까 그거는 되게 위험하고 이렇게 핑 돌 수가 있대요. 그래서 다음 날부터, 수술 다음 날부터 그렇게 시도를 하라 그렇게 얘기를 들었고, 이제 그렇게 치면은 제가 어제가 수술 다음 날이었잖아요. 그래서 어제 이제 막 걷는 연습 처음 하고 오전부터 신생아 면회 할 수 있었는데 오전에 가도 되냐 여쭤보니 거기 가서 쓰러져서 이렇게 오시는 산모분들도 많대요. 그래서 오전에 일단 패스를 했고 어제 오후, 오늘 오전 이제 아기를 보고 와서 이렇게 제왕하면서 계속 이렇게 수액도 맞고 막 여러 가지 항생제도 맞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땀이 엄청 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덥고 막 답답하고 막 되게 불편하고 그런데 그 샴푸실에서 이렇게 하고 와서 지금 식사도 하고 수술 후 다음날 다음날 이 일차 후기를 남겨봅니다. 가슴 마사지 얘기를 안 해서 다시 켰는데요. 유축기 대여가 있길래 간호사분께 물어봤어요. 좀 이따가 메델라 유축기 갖다 주시고 가슴 마사지 해주셨는데 아플 거예요 하셔서 얼마나 아플까 했는데 진짜 소리 질렀고요. 진짜 소리 질렀어요.
말해봐요. 저한테 왜 그랬어요?
그렇게 해서 유선이 뚫린 건지 어떤 젖몸살이 오면 분만보다 더한 고통을 느낄 수도 있다고 예고를 해주셨는데 가슴 마사지도 만만치 않게 너무 아팠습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아, 너무 아파.
음.
너무 아파. 일어서니까 여기 지옥이다. 따가워. 어떡하지? 너무 아파. 어떡하지? 지옥이다. 겁이 나서 내려갈 수가 없네.
화장실 가려고?
음,
가자.
무서워.
할 수 있다.
아, 할 수 있다. 아, 웃겨.
난 어찌 사노? 해가지고.
맞나.
이거 본다?
어, 좋아요.
보여?
맘먹이, 응, 보여. 와, 뭐 딤섬이 나와? 고마워.
뭘 찍니?
해피데이.
빠빠땡.